응, 아빠, 웬일이야?
너 뭐 달포 좋아하고 그러는 거 아니지?
응, 맞아. 나 달포 좋아해.
아니, 남자로.
응, 남자로. 아빠, 아빠? 끊으셨네.
아버지가 아셨어?
응, 어떻게 하신 거지?
내일 잠깐 나 좀 보자.
아빠 문자지. 뭘 하셔?
내일 잠깐 보자시네.
내가 만날게. 내가 만나서 설명할 거야. 넌 걱정하지 말고.
내가 만날 거고 설명도 내가 할 거야. 그러니까는 걱정할 필요 없어.
어? 어.